반갑습니다, 여러분. 외국에 보시면은 타일 메이트라고 소지품에다 이렇게 딱 붙여놓거나 걸어놓으면은 이제 잃어버렸을 때 핸드폰 누르면은 막 소리가 울린다거나 위치를 추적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물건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물건이 있는데, 이번에 보니까 큐텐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살짝 한번. 오, 아, 이게 타일메이트 본체고요, 여러분. 요거를 이제 걸지 않고 붙일 때는 요런 접착제를 이용해가지고 붙일 수 있게끔 이렇게 끈적이라고 할까? 요런 제품도 같이 왔습니다. 요즘 물건을 제가 너무 과격하게 뜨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만큼은 조금은 조심조심 뜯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아, 생각만 있습니다. 아, 아, 이건 이제 뭐 사용 설명서 같네요. 그죠? 사용 설명서고, 그 다음에 아, 본세 여기 있네. 오, 네 개 들어있고요. 아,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휴, 벌써 빠지네. 우리 친구들 급해. 아주 마음이 급해요, 우리 친구들. 예. 아, 저도 이걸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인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작고 가볍네. 이게 지금 아이폰 텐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요 정도. 이게 뭐 마우스랑 크게 비교를 한다면 뭐 요 정도 되겠고요. 혹은 뭐 소니 액션캠하고 크기를 비교를 해도 뭐 이 정도 크기고, 굉장히 어쨌든 생각보다 얇고 가볍고 작습니다. 제가 한번 앱을 깔고 이거 한번 연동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 회사 홈페이지를 보니까요, 평균적인 사람이 일 년에 육십 시간을 갖다가 물건을 찾는데 할애를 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한 백이십 시간은 쓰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걸 보니까 조금 더 끌리는 제품이 아닐 수 없네요. 제가 방금 전에 이제 계정을 만들었고요. 로그인까지 한 상태입니다. 이게 셋업하는 건 중인데요. 지금 당신의 물건을 쉽게 찾으란 얘기예요. 자, 어디에 있는지 자, 요걸로 찾을 수 있고 폰을 이용해서 추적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일단은 제 폰이 여기 보이고요. 여기 Add a tile이라고 해서 추가를 하는 게 보이네요. 요거는 다른 브랜드들하고 협업을 한 것 같고, 일단은 쟤는 그냥 일반 타일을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아, 타일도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이제 메이트를 했으니까 메이트를 누르고요. 자, 이거 한번 누르라 이거죠? 아, 된 거 같죠? 아, activated 됐어요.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걸 뭘로 할 거냐는 건데, 뭐 아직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 키로 해볼게요. 만약에 이제 열쇠고리로 내가 쓴다고 쳐보자고. 이제 키라는 이름으로 등록이 된 겁니다. 고리를 걸어놓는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얘가 지금 헷갈리지 않게 좀 빼놓고, 자, 얘가 키야. 얘를 내가 어딘지 몰라, 키가. 그럴 때, 아, 여기 스피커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조금 작고, 이렇게 하면 좀 크다. 자, 이렇게 하면 꺼지네요. done을 하니까 꺼졌어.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 이 제품을 두 번을 누르면요, 자, 꺼져 있다고 보자. 꺼져 있는데, 아, 어, 쳐다보니까 바로 꺼지네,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언락을 하면 바로 꺼지네. 보세요. 그리고 소리가 되게 커. 자동으로 최고 볼륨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얼굴로 쳐다보니까 페이스 언락을 하니까 바로 멈췄습니다. 어, 좋아. 어, 마음에 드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오케이. Got it. 아, 그뿐만이 아니고 다른 iOS device에서 얘를 갖다가 호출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이크만 활성화를 시켜주면 된다고 하는데, 굉장히 단순한 기능이지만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최대 단점이 배터리가 나가면은 자기가 배터리만 갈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최대 단점으로 알고 있는데 조금 더 알아보고, 또 하나 여기 위치를 누르면 지금 이 타일이 지도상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여러분 지도로 나옵니다. 아, 다만 여러분 애플 맵으로 보여지다 보니까 지도가 똥망이네요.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 타일을 지도상에 있는 걸 눌러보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디테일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무슨 알림이 온 거를 저장하는 곳인데 이게 무슨 알림이 오는지는 모르겠네요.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를 추가를 한 거고, 이제 점점 더 하나 둘씩 계속 추가를 해가지고, 이거는 뭐 키였는데 얘는 예를 들어서 뭐 카메라가 됐달지 지갑이 됐달지 그런 식으로 용도에 따라서 다 추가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또 activate 됐죠? 이거 활성화가 된 겁니다. 이거를 이제 뭐 예를 들어 지갑이 됐든, 아, 이거 ringtone도 바꿀 수 있네. 사실 이런 제품도 궁금한 게 작동 거리가 얼만큼 멀리까지 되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장기로 써보면서 장단점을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아, 잠깐 깜빡할 뻔했는데 여러분 이거 이런 식으로 떼면, 아, 끈적끈적 붙이는 건데 이거는 뭐 웬만한 그냥 양면 테이프 같은 거 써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고요. 이 길에 여러분 저처럼 물건 잘 잃어버리는 사람들의 필수품이 아닐까 싶고, 아, 이거는 정말 잘 좀 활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들어가세요.